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어떤 일에 통달한 사람을 보통 장인이라고 부르는데요. 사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같은 일을 해오면서 이젠 장인을 넘어 전설이 된 삶을 책, 담은 책이 나왔습니다. 또 변화와 이별 앞에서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림책 한 권도 소개해드립니다. 이번 주 읽어볼 만한 책들 지성과 감성에서 만나보시죠.
매일매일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호텔, 그곳을 사십사 년 동안 지켜온 권문현 지배인. 전설의 수문장을 통해 그동안의 경험과 호텔 업무의 뒷얘기를 담았습니다.
전설까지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사십 년 조금 더 한 것 같은 전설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는 저 직장에서 저 나름대로 저의 맡은 바에 대해서 좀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꾸준히.
저자는 서비스는 디테일과 책임에 있는 만큼 방문한 고객의 특징을 잘 기억하려고 한다고 밝혔는데요.
고객님들하고 신뢰를 꼭 철저히 잘 쌓고 그 메모하고 항상 한 번 실수했던 거 다시 실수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또 일의 기본은 자신과 연관된 사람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강조하면서 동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방법으로 소통을 꼽았습니다.
동료들 간 커뮤니케이션이 안 좋아서 그 직장 생활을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, 친구나 동료, 선배 간에 서로 소통하고 잘 서로 이해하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최고령 도어맨, 전설의 수문장이라는 호칭을 얻은 저자이지만 더 발전하기 위한 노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.
꾸준히 신문이나 뭐 모든 그 뉴스 같은 채널을 통해서 모든 그 뭐야 정재계 씨이오분들, 높은 분들을 지금도 외우고 있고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예쁜 집에 살고 있던 곰. 하지만 어느 날 새롭게 시작하자는 바람의 속삭임에 집을 떠나게 됩니다. 때로는 외롭기도 하지만 새로운 친구를 만났다 헤어지기도 하며 여행을 이어가는데요. 곰이 떠난 길의 끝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이 책은 끝없는 변화와 이별로 인한 두려움을 담담하고 부드럽게 어루만져줍니다.